아, 지금 뭐 휴지랑 파스타면을 찾아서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. 우선은 여기가 저희 집에서 일 분 거리인 그 길거리인데, 와, 한 수요일, 토요일마다 항상 이렇게 장이 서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, 음, 빵이나 채소, 과일, 뭐 이런 다양한 식재료들 뿐만 아니라 이제 뭐 이렇게 꽃도 팔고, 저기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조미료들 있죠? 전 세계 각국의 조미료들, 혹은 이제 막 이제 이런 견과류랑 이런 것도 막 팔고, 고깃집도 있고요. 네, 정육점 이런 거죠. 네. 그래서 이런 것들도 팔고, 이렇게 독일이 생각보다 이 코로나에 대해 경각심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. 그런 부분을 어디서 느끼냐 하면, 어, 저희 한국 같은 경우엔 좀 많이 심각해지고 나서 뭐 불과 한 확진자가 이삼천 명일 때만 해도 분명 사람들이 최대한 이제 외출을 자제하고, 그리고 서로 서로에게 이제 해를 끼치지 않으려고 마스크를 좀 끼려고 하고 그랬는데, 독일은 뭐 일단 기본적으로 마스크를 쓰는 사람이 보균자이다라는 인식이 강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, 우선 지금 여기 만 명이 넘은 상태인데 거리에 사람이 넘쳐나죠. 음, 여기도 혹시 쌀을 구할 수 있을까 해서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데 쌀은 없는 것 같네요. 그러면은 작은 마트가 하나 있어서 저기 쌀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음, 여기도 제가 자주 오는 마트인데 쌀이 아마 없을 거예요. 쌀을 못 찾겠네요. 아마 쌀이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, 어휴, 없네요. 쌀이 없어요. 하, 뭐, 기대를 하고 있진 않았지만 참 안타깝습니다. 오늘은 그냥 파스타 면이랑 휴지 구한 걸로 좀 안심하고 위안 삼아서 기분 좋게 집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하, 보통 참 이게 웃긴 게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밖에 왔다 갔다 하면서 공원이나 뭐 저기 근처 막 번화가만 가도 진짜 사람이 엄청 많거든요. 그럼 사재기를 왜 하지? 밖에 나와서 먹을 거면? 마스크도 안 쓸거면서 왜 마스크를 사, 사재기 하지? 뭐지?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. 저는 뭐 오늘은 여기서 오늘 장이 섰을 때 항상 뭐 하나로 사갔었는데 딱히 뭐 사고 싶은 것도 없고 그냥 오늘은 그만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뭐 대충 독일은 이런 상황이고요. 그리고 아마 지금보다 더 심해, 심각해지겠죠? 왜냐면 이제 막 만 명이 넘기 시작했고, 어, 물론 어제부로 그 eu 유럽연합 가입을 한 연맹 국가에서 뭐가 아니면 뭐라 해야 돼? 유럽연합에 가입한 국가의 시민, 몰라요. 아무튼 지금 국경이 폐쇄됐습니다. 기본적으로 eu 연합, 그러니까 아, 유럽연합 국가 외의 시민권을 가진 시민들은 독일에 들어올 수가 없어요. 한 달 동안. 정말 부득이하게 뭐 법정 출두나 뭐 장례식 같은 이런 반드시 들어와야만 하는 경우가 아닌 이상 들어올 수 없게 됐습니다. 이제서 뭐 더 나아질런지 아니면 이 상태에서 조금 더 심각해질지는 모르겠지만 두고 봐야 알겠죠. 집 가는 길은 참 평화롭네요. 아무튼 이렇게 오늘 하루 어, 사재기꾼들의 피해를 본 독일에서 사는 한 남자의 이야기였습니다. 어, 이게 한 삼십 분 돌아다녔는데 휴지 한 팩이랑 파스타면 두, 두 박스를 구한 게 전부네요. 그러면 뭐 일단 다들 몸 건강히 이 코로나가 잠잠해질 때까지 파이팅 하시길 바랍니다. 아빠 사랑하고요. 작은 누나 큰 누나 사랑하고요. 우리 엄마 사랑하고요. 깜지와 로미 말썽 피우지 말고 사랑하고요. 아, 뭐 이러다가 제가 한 달 안에 갑자기 한국으로 돌아가는 일은 없겠죠? 독일이 너무 심각해져서 막, 막 한국에서 독일 체류 중인 한국인들 지금 즉시 귀국을 하라는 뭐 명령이 떨어진다거나 뭐 그런 일만 없으면 아마도 잘 지낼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다들 안녕. 차오.